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욥기 삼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삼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욥이여, 이것을 듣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오묘한 일을 깨달으라. 하나님이 이런 것들에게 명령하셔서 그 구름의 번개로 번쩍이게 하시는 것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겹겹이 쌓인 구름과 완전한 지식의 경이로움을 아느냐. 땅이 고요할 때에 남풍으로 말미암아 그대의 의복이 따뜻한 까닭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그를 도와 구름장들을 두들겨 넓게 만들어 녹여 부어 만든 거울같이 단단하게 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그에게 할 말을 그대는 우리에게 가르치라. 우리는 아둔하여 아뢰지 못하겠노라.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어찌 그에게 고할 수 있으랴. 삼켜지기를 바랄 자가 어디 있느냐 있으랴. 그런즉 바람이 불어 하늘이 말끔하게 되었을 때 그 밝은 빛을 아무도 볼 수 없느니라. 북쪽에서는 황금 같은 빛이 나오고 하나님께는 두려운 위엄이 있느니라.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니라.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스스로 지혜롭자, 지혜롭다 하는 모든 자를 무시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엘리후에 계속되어지는 하나님에 대한 소개이죠. 오늘 욥에게 또 욥의 친구들에게 자기가 여태까지 믿고 있고 알아왔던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는 내용을 두 가지로 요약을 한다면, 하나는 하나님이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수준과 다르고 우리가 경험하고 알 수 있는 그 초월한 것에 그것을 뛰어넘는 어, 그 곳에 계시는 하나님, 또 그러한 하나님을 오늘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기준을 바꾸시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내용을 소개하는데, 동일하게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곳에서 이루어지고 있고 존재하고 계시고 운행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 섭리 가운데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들을 소개하면서 오늘 본문 가운데 이십삼 절 말씀을 꼭 붙잡기를 원합니다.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니라. 이것이 엘리후가 오늘 또 저와 여러분에게 또 욥과 친구들에게 전하고 싶은 하나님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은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놀라운 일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있다라는 사실이 이거 정말 기적 같은 일입니다. 이것은 마치 어느 날 하루살이가 내게 와서 내 이름을 부르는 것과 똑같습니다. 상상이 되겠습니까? 우리가 하루살이와 우리의 사이에도 이렇게 큰 갭이 있는데 우리가 그 하나님을 부르고 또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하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가 아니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알려주시고 드러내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 가운데 기묘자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영어로는 원더입니다. 놀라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풀어서 해석한다면 그 기묘자라는 말은 beyond our understanding이에요. 우리의 지혜를 뛰어넘는 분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에 이 기묘자 하나님을 두 번 소개합니다. 십사 절에 욥이여 이것을 듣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오묘한 일을 깨달으라. 그래서 하나님의 오묘한 일이라는 이 표현이 우리의 이해를 뛰어넘는 하나님이시란 뜻이에요. 그래서 기묘자 하나님이에요, 이 표현이. 욥은 어, 이 기묘자 하나님에 대한 이름을 먼저 소개한 본문은 사사기입니다. 삼손의 아버지 마노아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그 기도하고 제물을 드린 그 제물이 불탑니다. 하나님께서 불이 내려와서. 그리고 그때 마노아가 하나님의 이름을 알려달라고, 그때 그 사사시대에 하나님 없이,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 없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고 있던 그 사사시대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긍휼을 베푸신 거죠. 마지막 사사에 해당하는 그때 점점 하나님께 멀어져 가고 점점 그 상황과 환경은 바닥으로 곤두박질 치고 있을 그때에 하나님을 알 수 없는 그때입니다. 그 사사시대에 하나님을 이야기하니까 하나님의 사자가 이름을 알려주는데 기묘자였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다 헤아릴 수 없는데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께 이렇게 요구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나를 좀 이해시켜 달라고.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알아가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그 알아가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을 아시기 때문에 한 걸음씩 알려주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한 걸음 가봐야지 또 보이게 되고 알게 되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삼손의 이야기가 왜 기묘자 하나님을 소개하는 본문이냐 하면, 하나님과 그 마노아가 언약을 맺고 나실인으로 키운 그 아들이 구원자가 돼서 사사가 돼서 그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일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시는데 그의 언약을 다 깨뜨려요. 삼손은 우리가 그냥 인간적인 상식으로 봐도 온전하지 못한 사람이에요. 지을 죄는 다 지었어요. 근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는 그 삼손과 같은 나실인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기묘자입니다. 그 하나님의 일은 우리가 생각하는 논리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아간다 하는 것은 그 기묘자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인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놀랄 때가 두 가지 방식으로 가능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선물을 받을 때입니다. 은혜를. 하나님 은혜를 받았는데 어우, 내가 기대한 것보다 너무 좋은 걸 주셨어요. 내가 구하지도 않았는데 솔로몬에게 주신 것처럼. 솔로몬은 지혜를 달라고 했는데 하나님은 그 솔로몬에게 아, 나는 네가 부귀와 장수와 원수를 갚는 것과 이런 성공과 이런 거 구할 줄 알았는데 나를 구하는구나. 겸손하게 지혜의 마음을 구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그 솔로몬에게 구하지 않은 것까지 다 쏟아주신 거예요. 여러분, 축복은 이렇게 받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께, 하나님 나 백 원이면 돼요. 그렇게 말하니까 하나님이 그게 기, 기특해서 백 원이 뭐냐, 내가 백만 원을 줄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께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놀랄 일이 별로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놀랄 때는, 은혜에 대해서 놀랄 때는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기대하는 그것보다 훨씬 주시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그 이 기묘자 하나님, 어, 이 말씀의 이 이름의 뜻에는 하나님은 모든 면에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범위를 다 초월하십니다. 또 하나의 놀랄 일이 언제 있냐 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시는 그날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두려운 날일 겁니다. 그날이 오기를 어, 두려워해야 돼요. 그래서 도둑같이 임하지 않도록 깨어있도록. 그날에 놀랄 겁니다. 어떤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 놀랄까요? 지금 평안하다, 평안하다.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 먹고 마시고 누리자. 이렇게 사는 사람들은 어느 날 도적같이 임하는 그날을 맞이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깜짝 놀랄 겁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던, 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던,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 안에 있을 때 우리가 그 기묘자 하나님을 오늘도 경험하며 소망하며 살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가 그 심판의 날에 준비되지 않은 자의 모습으로 서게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해 주시는 거잖아요. 선지자를 보내시고 말씀을 읽을 때 깨닫게 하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이 그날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럼 오늘 우리가 준비하고 살 것은 오늘 후회 없이 사랑하고, 오늘 후회 없이 하나님께 미안하지 않게 사는 거죠. 성도답게, 여러 사람에게. 하나님을 우리는 내가 경험하고 있는 하나님으로 제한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크시냐 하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 만날 때마다 이름이 바뀌어요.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래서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 성경에 기록되어진 내용 가운데 그들이 만난 하나님의 이름들이에요. 근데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경험하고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알아온 하나님이 계시죠. 어떤 분에게는 하나님이 치유하시는 분이시고, 어떤 하나님, 어떤 분에게는 그 하나님이 예비하시는 분이시고, 어떤 분에게는 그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시고, 어떤 분에게는 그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시는 분이시고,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그 짧은 시간에 그 제한된 우리의 경험들 안에 갇혀 있는 분이 아니세요. 근데 하나님이 어디 계실까요? 하나님 우리 안에 계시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필요하고, 또 하나님 우리가 알 수 없는, 우리가 알고 경험하는 것 넘어서 계신 하나님, 오늘 그 하나님을 갈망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오묘자, 기묘자, 놀라운 하나님이에요. 다 우리의 바운더리를 뛰어넘으시는 곳에 계세요, 하나님. 그러니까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우리가 그 믿음으로 나의 한계를, 나의 지경을 뛰어넘는 삶을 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지금 내가 결론 내린 그 박스 안에 하나님을 가둬놓지 않으셔야 돼요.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계속 그 믿음으로 가는 사람에게, 믿음의 경주를 하는 모든 분들에게 우리가 여태까지 알지 못했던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하게 하실 거라고 믿으십니까? 우리가 내일 경험하게 될 하나님 더 있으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 얼마나 크시냐 하면 이 광활한 우주를 수십억 년 전에 시작되어진 빛이 우리 가운데 아직 도달하지 않은 빛이 오고 있어요. 하나님 그렇게 크신 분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짧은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에 가둬두기에는 하나님은 너무 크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 때 우리가 내 여태까지 익숙해왔던 나의 믿음의 틀을 좀 깨트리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대로 그 믿음의 경주를 해나가는 기쁨을 함께 누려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아직 완성품이 아닙니다. 우린 여전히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배워가고 경험해가고 그 누구도 예외 없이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는 곳에 계시는 그 하나님. 여러분, 절망이 우리를 그곳에 멈추게 하고 주저앉게 하지만 그 고난을 뛰어넘을 때 이제 다른 층에서 하나님이 보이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까지 경험해왔던 그 하나님보다 더 크신 하나님 오늘 갈망하기를 원합니다. 엘리후가 자기가 알고 있는 하나님을 또 하나 소개하고 있는데 자신의 기준을 바꾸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에요. 이십삼 절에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요즘 정치를 보면 좀 다 답답해지시는 것 같아요. 대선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아주 너무나 많이 네거티브 선거 그 공약을 하다 보니까 어, 사람이 다 흠이 많거든요. 어, 그런데 우리가 그 정치를 보면서 사실은 우리의 진짜 나의 모습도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보니까 똑같이 내로남불이에요. 나에게 적용하는 그 기준과 상대방에게 전화, 그 적용하는 기준이 어, 상대방에게는 굉장히 엄격하고 높은 기준으로 다 이야기하고 있고 자기에게 해당되는 얘기는 다 예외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공통점이에요. 그럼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은 자신이 하신 말씀과 자신이 정하신 그것을 바꾸실 수가 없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후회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변개하지 않으시는 분이세요. 자, 여러분, 어, 어떤 권력자가, 어떤 나라의 최고의 권력을 가진 자가 자기 아들이 뭘 잘못했어요. 그런데 그 자기 아들이기 때문에 예외로 그 사람만 봐주고 다른 사람에겐 더 엄격하게 법을 적용한다면 잘못된 거잖아요. 근데 그 일이 지금은 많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 이것은 맞지 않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가운데 우리가 지금 구경꾼이 된 건데, 하나님은 어떠하시냐면 자기의 뜻을 굽히지 않으십니다. 끝까지. 그런데 하나님의 딜레마는 그 죄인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죄인을 구원하고 그 죄인을 회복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 자신이 그 자리에 가서 하나님의 심판을 하나님에게 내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십자가를 아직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 십자가의 수혜자지, 은혜를 입은 자지, 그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 행하신 일에 은혜를 입은 자입니다, 우리는. 근데 그 십자가의 그 비밀을 잘 몰라요. 여전히 바꾸실 수 없는 하나님의 그 공의를, 하나님의 은혜를 성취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들에게, 여러분 우리가 화낼 때 있잖아요. 다른 사람에게는 좀 화를 좀 우리가 억누르고 참고 절제하고 그렇게 말하잖아요. 후회하지 않으려고. 근데 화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언제 화를 내냐 하면 내가 옳을 때예요. 옳지도 않으면서 내가 옳다고 생각할 때 화를 내요. 상대방이 틀렸으니까. 내가 이건 굽히고 싶지 않으니까. 근데 하나님은 어떠시겠습니까? 하나님에겐 죄가 없으세요. 하나님에게는 불의가 없으세요. 그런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악한 세상을 보면 우리가 생각하고 상상할 수 없는 그 분노의 게이지가 하나님에게 있으신 거잖아요. 그 하나님이 그 분노를 누구에게 쏟아 부으셨냐면 정확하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다 쏟아 부으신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의 동산에서 신음하시고 발버둥 치신 이유가 그걸 아시기 때문이에요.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것을 아시고 그 길을 순종하고 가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전히 우리가 순종이 어렵고 인내가 어렵고 우리가 영적으로 유익한 것들이 어려운 이유는 그 하나님을 아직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 그걸 다 배워가는 중이잖아요. 저도 배워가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모든 것이 해결되어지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준이나 확신이나 논리를 가지고 이해되지 않을 일들이 이 세상에 너무 많습니다. 용납하고 싶지 않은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피해가고 싶은 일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이 모든 것을 덮을 수 있는, 이 모든 것이 그럴 수도 있지라고 대답이 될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이제 본래의 관계로 좀 돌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가 그걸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거예요. 그 관계를 우리가 망쳤어요. 우리가 순종하지 않고 우리가 그 선을 넘어서 오늘 이해할 수 없는 기묘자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그 소망으로 오늘 주님을 다시 한번 발견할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 우리가 나눌 수 있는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고 우리의 기준과 확신과 우리의 기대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더 크신 은혜가 우리에게 허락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누릴 수 있는 우리에게 조건이 하나 있다면 믿음일 겁니다. 이해할 수 없는, 우리의 손이 닿지 않는, 오늘 그 표현을 기묘자 하나님을 그 영어로는 beyond our understanding, beyond our reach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영어로. 우리의 손이 닿지 않는 그곳에 계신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가 보고 만날 수 있습니까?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우리의 이해를 뛰어넘는 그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어떻게 인정할 수 있습니까? 믿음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오늘 그 하나님을, 이 엘리후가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얘기해주고 싶은 그 하나님, 기묘자 하나님이시고 또 기준을 바꾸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을 우리가 기쁨으로 준비하고 만나고 어, 누릴 수 있게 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그 기묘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오늘 같이 중보할 기도 제목들을 함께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이순옥 선교사님 기도 요청을 해오셨는데 필리핀 만다나오 지역에 태풍이 불어서 수해가 크게 일어났다고 합니다. 우리는 교회에서도 가능한 대로 우리 교우들이 함께 십시일반 이불이나 신발이나 옷가지나 생필품을 좀 모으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이순옥 선교사님 그 필리핀 지역에 구호품을 보낼 수 있는 일들을 준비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어제는 우리는 교회에 어, 두 가정이 등록을 하셨는데 어, 우리 이용건, 어, 정소연, 어, 이시온 이 가정이 등록을 하셨고 조현숙 집사님 가정이 어, 조현숙 집사님이 등록을 하셨는데 이영권 집사님은 오늘 출국을 하세요. 중국으로. 어, 직장에서 파견 근무를 위해서 출장을 하시는데 가족은 뒤, 남겨두시고 어, 중국에 가면은 한 달 동안 격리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 우리 조현숙 집사님은 내일 어, 가족이 있는 미국으로 또 출국을 하시는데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또 한 달 뒤에 오신다고 하셨는데 또 함께 기도 가운데 또 한 교우로서 함께 기도가 더 하나님께 올려드려지기를 원합니다. 어, 두 분의 우리 가정, 가정과 또 그 발걸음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필리핀 민다나오 지역, 민다나오 지역의 태풍이 그 수해가 잘 복구될 수 있도록 함께 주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이름 부르고 기도합니다.